일 등급 수학.
백일 번 맞나?
백일 백이 진스.
백일, 백삼, 백오, 백육 번 순서대로 갈 거예요.
백이 번. 백이 번.
백이 백이 진스.
B 파트, B 파트 백일 번.
에? 이럴 리가 없어. 음, 아니 진짜 다운 안 받았나? 그럴 리가 없는데.
그 만료됐으면은 체리한테 달라 그러세요.
체리야 줘.
그래, 알겠다.
아니 시리가 왜 가능해?
시리.
방아 찍어요? 예, 떡떡 <laughs> 영.
이거 박설대 박설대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이렇게.
음.
흥부놀부 아니야? 흥부놀부.
흥부가 기가 막혀.
흥부하기 막혀. 흥부하기 막혀.
오,
아, 집에 가고 싶어.
음, 보내는 중이야.
아이엔지.
저도 집에 보내는 중 해주시면 안 될까요?
불가능.
어.
미분 불가능. 미분 불가능.
미분 불가능.
자, 백일 번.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는 말을 썼어요. 됐죠? 아직 칠십오 퍼센트였군요.
기다림.
음, 팔십, 팔십오, 구십오, 백.
근데 김채 너무 머리 닭벼슬 같아가지고. <laughs> 아니 자꾸 문제 푸는데.
아니, 저거 수탁 그거, 그거 같아.
다 보냈어요.
아, 이모티콘은 왜 보내? <laughs> 오, disrespect.
제정신들이 아니야.
맞는데 제정신 아닌데.
마스크 좀 써.
아, 얘 마스크로 안 돼. 입마개 해야 돼. 제갈 올려놔야 돼.
내가 봤을 때 내가 쇼츠로 받으면 제 거야. <laughs> 자, 백일 번은요. A를 먼저 넣어볼게요. A에서 연속인가 물어봤으니까 A를 넣어보면 어떻게 돼? F A 곱하기 F 제로가 연속인가라고 질문을 한 거고, 됐죠? 근데 이미 영에서는 불연속인 거를 확인을 했어. 맞아? 불연속인 거 확인을 했어. 그럼 A를 쳐넣었을 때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야.
영. 끝났잖아.
에?
A를 넣었을 때 영이다. 마이너스 일. A를 넣었을 때 영이다. 십사.
그런가? 아, 잠깐만.
정답 십삼. 끝.
제발 구라라고 말해.
아, 이건, 이건 아니지.
제발 구라라고.
그리고 사실은 이거는 정확하게 따지려면은 이 녀석이 실제로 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에 있는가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원래는 십사라는 친구도 여기에 있는가를 원래 확인을 해야 돼. 범위로서도. 됐죠? 둘 다 현존하기 때문에. 끝. 하하하.
백삼 번.
응.
여러분이 싫어하는 원이 등장을 했죠.
One.
왜?
I want you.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야, 너무 당황함 진짜.
정말 힘드네요. 아, 이게 맞나? 자, 맞다고 합시다. 자, 이 t가 이제 커진대요. t가 bulk up 한대요. 됐죠?
벌크 벌크.
벌크업.
자, 근데 저 t가 뭘 담당을 해요? 사실상 반지름을 담당해요. 반지름. 맞아요?
네.
반지름을 담당을 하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 x 플러스 k와 fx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쵸? 체리씨?
네.
문제 봤어요? 자, 근데 얘가 뭐라고 돼 있어? 영부터 무한대까지 모든 범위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연속이라고 돼 있어요. 아, 제가 체리 문제를 보는 이유는 자꾸 뭐 하고 있거든요.
아, 유튜브에 업로드.
아니, 업로드 말고요. 그 편집 쪽으로 넘기고 있어서.
쇼츠 편집.
아, 안 할 거예요. 안 하려고요. <laughs>
아, 이거 원이 나오는데 이거 레전드인데 진짜 아깝다.
네가 만들어줘. <laughs> 자, 아이씨, 뭐라 했지? <laughs> 역시 사람은 망각의 동물인가요? 자, 그럼 t를 늘리는 거야. 여기에서부터 점점 늘어나서 지금까지는 계속 안 만나게 돼요. 그럼 언제 처음 만나게 돼?
반지름이 일일 때.
반지름이 어, 넘어갔지만 일일 때예요. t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일보다 작을 때는 에프티가 뭐라는 거야? 에프티가 뭘 담당한대요? 문제에서 교점의 개수를 담당한대요. 교점의 개수. 맞아요? 이때는 영이에요. 안 만나요. 근데 순간적으로 t가 일이 되면 어떻게 돼? 사실 접하는 거야. 맞아요? 내 그림은 그렇지만 원래 이렇게 접해야 된단 말이야. 됐죠? 접해야 되니까 에프 일은 일이 돼요. 순간적으로 잠시. 그러고 나면 t가 이제 점점 커지면서 몇 개 만나? 무조건적으로 t가 어, 일보다 클 때는 에프티는 무조건 두 개를 만나게 돼요.
두 개.
그러면 이때 자세히 보시면 t가 계속 이렇게 변해요. x잖아 결국에는. 맞아요? 에프엑스는 에프티는 결국 t축이냐 x축이냐 그 차이잖아요. 그쵸? 변해요. 변하고 있는데 얘는 전체 연속이었으면 좋겠는데 실제 f는, 실제 f는 일에서 갈려요. 맞아요? 다 다른 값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맞아? 그러면 현재 얘는 t가 일일 때, 즉 또 다른 말로는 x가 일일 때 불연속인 거야. 맞아? 불연속인데 얘가 불연속인데 얘를 통해서 뭘 만들어야 돼? 연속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일을 넣어서 일 플러스 k가 뭐 돼야 된다는 거야? 결국에 영이 돼서 만들어줘야 되고 k는 얼마가 돼야 된다?
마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됐어요? 계속 제가 맨날 썼던 그 개념 쓰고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또 하나 물어본 게 뭐야? 에프 일은 얼마냐? 구해놨잖아.
일.
두 개 더하면 제로.
배고.
음,
주인아, 나 배불러.
알았다고.
아,
자, 그 다음 백오 번 문제는요. 어쩌다 보니까 문제를 외워버렸네. 백오 번 문제는요. 이 함수를 두 개로 먼저 쪼갤 겁니다. 함수를 두 개 쪼개는 이유는 누구 때문에? 우리의 친구 절대값 때문에. 됐죠? 자, 그래서 양수일 때는 그대로니까 그대로 더해주시면 되잖아요. 어렵진 않잖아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그죠? 플러스 이군요. 제가 계산을 못하네요. 그쵸? 그 다음에 얘가 되면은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니까 실제적으로 x 플러스 사라고 될 겁니다. 일일 땐 얼마예요?
오,
그 정도는 알고 있잖아요. 많은 거 안 물어봤어요? 대충 이 정도로 합시다.
너무 많다.
여기서 이렇게 가는 첫 번째 친구와 정말 가파르게 올라가는 오른쪽 친구로 나뉘게 됩니다. 참고로 저 그림 못 그립니다. 제가 이 얘기하는 이유가 있겠죠.
아, 그림을 믿지 말라고.
예, 제 그림 믿으시면 안 돼요.
저를 전적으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노래도 리얼라이잖아요. <laughs>
그렇구나.
음. 자, 그런데 m의 값의 범위가 지금 안 나왔죠? 그쵸? 우리가 범위를 지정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기울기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영보다 작으면 영보다 작으면 이런 거겠죠. 뭐 몇 개 만나요?
삼,
한 개. 여기 점 만, 지나야 돼 원래. 됐죠? 한 개. G, M은 영이다. 아, 한 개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두 번째, 영보다는 커요. 영일 때도 한 개입니다. 실제로. 됐죠? 영일 때도 한 개입니다. 언제까지? 언제까지 한 개냐? 예를 들어 이렇게 되는 것까지는 한 개가 될 겁니다. 조금 더 느슨한 친구는요. 근데 언제 안 만난다고 해요, 우리는? 뭐 할 때? 두 직선이 평행할 때.
평형할.
안 만난대요. 그럼 그 기울기가 뭐야?
음, 삼?
일이야.
에? 아, 그렇네.
이때까지 안 만납니다. 됐죠? 이때까지 한 개고요. 순간적으로 기울기가 일 될 때는 안 만나요. 안 만나요.
일부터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일부터. 일부터 계속 안 만나요. 왜? 얘 기울기 삼이거든요.
음.
훨씬 압도적으로 빨리 가고 있거든요. 그럼 기울기가 삼 되기 전까지는 절대 안 만날 거예요.
음.
잠시 안 만날 거예요. 그럼 기울기 삼일 때는요? m은 삼일 때는요? 삼일 때는 얘랑 어때요?
맞네.
평행한 친구예요. 평행한 친구예요. 얘는 앞서갔어요. 이미 두 칸 앞서갔단 말이에요. 위에서부터. 맞아? 만나겠어? 안 만나겠어? 이때까지 절대 안 만납니다.
음.
그런데 기울기가 삼보다 커지는 순간부터는 어떻게 되겠어?
아.
언젠가는, 우리는 지금 찾을 수는 없지만, 맞아요? 찾을 수는 없지만 조금 더 가파르게 되면 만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조금 더 가파르게 되면은. 그래서 G, M은 이때부터는 다시 한 개가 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누구냐면 바로 요 점이에요. 애들이 여기에 낚일 거예요. 왜? 어, 선생님 요것도 되잖아요. 한 개잖아요. 이미 한 개인 점이 있었다고. 일 콤마 오를 지날 때보다도 훨씬 빠르게. 그러면 m의 값의 변동에 따라서 지금 자세히 보시면 얘들은 연속이 됐어요. 순간적으로 불연속 됐고요. 순간적으로 불연속이 됐어요.
음.
음.
맞아요? 결국 불연속되는 곳은 일하고 삼일 때고, 그걸 누가 커버해줘야 되는데 문제에서 에이치엑스라는 이 차 함수가 커버해줘야 된대.
네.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뭐가 돼야 돼?
야, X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최고차항은 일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따질 필요는 없고요.
아, 오 넣고 끝.
아,
팔?
그 다음
미쳤다.
그래서 사실 백육 번도 비슷한 유형으로 시작하는데요.
스크류바.
맛있겠다. 체리처럼
스크류바 크림 맛이 나는 유형의 바밤바.
누구냐? <laughs>
그거 밥, 밥 한 방 그거잖아.
y는
바밤바. 밥맛이 나는 바밤바.
밥 한 방. <laughs> 조스바.
<laughs> 스바. 뭐였지?
그만해.
네.
근데 조스바 뭐지?
몰라. 수박바. 달아보니 바밤바.
재밌어? 해석이 재밌어?
<laughs> 조증 같아, 조증. 그냥 조울증이 아니라 조증임 이거는.
자, 제가 좀 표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요. 됐죠? 원래 이 콤마 삼은 되게 그만 웃어. 아, 일 콤마 이군요. 그렇죠? 일 콤마 이는 원래 상당히 가까운 점인데, 상당히 가까운 점인데 제가 좀 일부러 띄워서 그렸습니다.
쌤, 쌤이 부쩍 늙으신 것 같아.
됐죠? 자, 이 문제는 아까 그 원 확장하는 그 옆에 있는 문제 백삼 번과는 좀 유사한 문제고, 얘도 마찬가지로 반지름이 늘어나는 거죠.
맞아요? 반지름으로 그만 괴롭혀.
안 딱 걸렸노.
자, R이네요. 이번에 T가 아니라. 됐죠? 자, 그럼 또 생각해 봅시다. 반지름이 영과 어디까지? 이거야. 그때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프알이라고 하는데 영이냐 라고 하면은 순간적으로 언제일 때야? 이렇게 커지다가 어떻게 될 때? 갑자기 여기 접할 때. 뭐야 이게?
이거 어디지? 어디에서 저렇게 생긴 그 눈을 파는데 파란색.
그 대, 대남전단 저 풍선 같다.
아, 이게 뭐야?
밑에 봉투 그려주, 그려주셔야 되거든요.
똥봉
아, 그것까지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접할 때인데요. 그렇죠? 그 접할 때라는 것은 뭐를 구해달라고 하는 거냐? 이거 y는 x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x 빼기 y는 영이죠.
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입니다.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아,
루트 일 더하기 일분의 그 다음에 일 콤마 일을 쳐넣으시면 일이 될 겁니다.
이분의 네.
됐죠? 그래서 루트 이분의 일까지.
이분의 루트
됐죠?
네.
여기까지. 그리고 순간적으로 r이 루트 이분의 일일 때는 에프알은 한 개고요.
네.
그쵸? F 루트 이라 할까요? 그냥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루트 이분의 일보다 이제는 커요. 커요. 크면 어떻게 돼? 크면은 일단 두 개 만나요.
음.
언제까지?
저기까지.
이번에는 여기랑 접할 때.
오.
아,
접할 때. 그럼 다시 한번 얘도 접한다 했으니까 점과 직선 사이가 필요하고, 근데 얘는 y는 마이너스 x였고 x 더하기 y가 영인 친구였습니다.
마이너스 x.
그래서 거리 공식 또 써보면 어떻게 돼? 루트 일 더하기 일분의 삼. 그래서 루트 이분의 삼까지, 루트 이분의 삼까지. 이번에는 에프알은 두 개가 됐다가, 그리고 R이 순간적으로 루트 이분의 삼이 됐을 때 F 이, 루트 이분의 삼일 땐 접했으니까 잠시적으로 세 개가 되고, 그러다가 여기를 살짝 벗어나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돼요.
두 개. 세 개. 네 개.
요런 식으로. 그쵸?
어,
요런 식으로 네 개 만나요. 됐죠? 그런데 그런데 언제까지 또 네 개냐? 그게 바로 요점이에요.
음. 아, 저기 좀 지날 때까지.
요점. 영 콤마 영을 지날 때입니다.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영 콤마 영 지나서 그린다면 이런 식으로 그리져요. 몇 개가 되냐면은 하나, 둘, 세 개가 됩니다. 실제적으로는. 됐죠? R이 얼마일 때? 몰라. 그치? 근데 그거는 뭐야? 점과 점사이 거리.
거리.
어,
점과 점사이 거리. 그럼 이제 R이 루트 오보다 커버리면 어떻게 돼?
다시 세 개.
다시 두 개 아닌가요?
아, 두 개예요? 아, 두 개네.
아, 그러네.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
정답입니다. <laughs> 동그라미 쳐주시면 이렇게 돼요. 큰 원은 잘 그리겠는데 작은 원 못 그리겠네요.
와, 근데 저거를 다 따줘야 와.
약간 저거 이렇게 조금 돌리면 돌아갈 것 같지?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그만 돌려.